공무원을 시작한 지도 어느덧 일 년. 그냥 문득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게 바로 사표를 내고 후지산으로 가는 비행기표를 끊었다. 아, 나는 이에스티제이다.
여기 후지산 아래 가와구치오라는 지역을 왔습니다. 어, 네, 날씨가 되게 춥다 여기가. 지금 느낌이 한 영에서 십 도 사이인 것 같아요, 날씨가. 아, 상당히 춥습니다.
한참을 걷다가 근처에 유명한 초밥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바로 들어가 주었습니다. 근데 여기가 메뉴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마르코는 아홉 살 초밥 에피소드 마냥 먹다가 지갑 다 털릴 줄 알았는데 다행히 삼천 엔에 잘 먹고 나왔습니다.
여자친구랑 같이 와서 후지산 등산해.
지금까지 등산을 좋아하는 여자는 없었어.
등산을 좋아하는 여자? 절대 놓쳐선 안 돼. 절대 놓쳐선 안 되는 여자 일 위. 등산 할 수 있는 여자. 좋아하는 여자라고 말 안 할게. 할 수 있는 여자라고 할게.
그래서 꼭 그런 말이 있잖아요.
결혼하기 전에 등산이랑 해외여행 해보라고요? <laughs>
다음날 한참을 걷다가 근처에 유명한 장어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바로 아르기닌 충전을 하러 가보았습니다. 근데 여기가 꼬리를 다 잘라서 주더라고요. 아, 이 꼬리가 진짠데.
쉣. 음.
뭐 어땠어요? 맛 그냥 먹었.
잔가시가 하나도 없네. 잔가시 하나 정도 씹힐만 한데 몸에 아르기닌이 흐르고 있어요.
이제 홍성 가면 또 뭐 할 거야?
글쎄, 이제 생활의 루틴을, 루틴화를 시켜야지. 직장도 어떻게 보면 루틴이었잖아. 루틴이 깨진다? 나, 그, 나 진짜 하루 종일 잠만 잘게. 난 뭘 해야 좋을까? 지금 제가 그 영원에서 십억까지 시즌 원이랑 시즌 투를 이렇게 나눠놨거든요. 시즌 원 편이 무직 백수일 때까지가 시즌 원이었어. 생각해보면. 시즌 투는 공무원일 때가 시즌 투예요. 지금 시즌 투가 끝났죠?
근데 시즌 쓰리
시즌 쓰리는 무엇을 할 것인가?
소장님 저 다시 복직시켜 주십시오 하는 거 아니야?
저는 여행을 하면 거의 하정우 빙의한 것 마냥 좀 많이 걷는 편인데요. 확실히 걷다 보면 머릿속이 좀 정리가 되더라고요.
근데 이 언덕을 넘어서 건너가면은 그 예쁜 후지산이 보인다는 거죠. 맞죠?
예, 맞습니다. 아, 네가 찍은 보는데 여기 맞아? 이 각도가 여기가 나올 수가 없는데?
일로 가면은 후지산이 있는 줄 알았는데 그냥 우리 정 반대 방향에 후지산이 있었던, 있었던 거네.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 계속 후지산을 보고 있었던 거였어. 이게 후지산이었던 거야. 이럴 수가. 그동안 후지산을 등져오면서 나는 저기 후지산이 아닐 거라 생각했어.
하지만 저게 후지산이었던 거야. 이건 마치 저희의 인생과도 같아요. 우리가 원해왔던 목표들을 뒤에 두고서 저 앞으로 가면 우리의 목표가 있을 거라 생각했던 거야.
일본 여행의 묘미 중 하나죠. 바로 밤에 숙소 들어가기 전에 편의점 털기를 해주었는데요. 확실히 뭔가 신기한 것들이 많더라고요. 뭐 제가 좋아하는 몬스터 박카스 버전도 있고 무슨 피로 회복제들도 엄청 많고. Oh shit. God damn it. 일본 편의점은 구경할 게 많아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이것저것 구매해 주었습니다. 라면. 상당히 매운 라면이에요, 이거. 상당히 매운 라면입니다. 덮밥까지. 와우. 이 맛은 그냥 육개장 맛이에요. 덮밥도 한번. 저 같은 경우에는 라면에 우유 넣어 먹는 파거든요. 라면에 우유 넣어 드시는 분 계신가요? 얼굴 붓기도 덜 붓고 더 깊은 맛이 납니다. 꼭 드셔보세요. 아, 나 왜 이렇게 쌀밥이 맛있냐? 아, 나 뭔가 하이, 하이볼에 이게 중독된 것 같아. 저 원래 하이볼 거의 안 마셨거든요. 분위기, 일본 여행의 분위기. 뭔가 이렇게 그걸 통해서 좋아지게 되는 것 같아. 저 원래 회 먹는 것도 안 좋아했거든요. 회도.
왜요?
왜냐면 그렇게 맛있는 것 같지도 않고 비싸. 근데 강릉 여행을 가가지고 회를 되게 많이 먹었단 말이에요.
술안주죠. 술안주. 음.
회를 먹으면서 또 소주도 먹으니까 회랑 소주랑 같이 먹는 그 회랑 술이랑 같이 먹는 그거에 뭔가 추억이 보정됐어. 생각해보면 저는 이 회에 술을 먹은 적이 없거든요. 좋아하지도 않았으니까. 근데 이제 그렇게 강릉 여행 가서 먹게 되니까 어? 맛있네? 그 음식의 추억이 생기는 거예요. 와. 아니 옛날에 일본 사람들이 후지산을 동경했다고 하잖아. 등산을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신과 맞닿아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했대. 왜 그런 줄 알겠다. 응? 뭐지? 이 상큼함은 뭐지? 정씨? 저 오늘도 그 꿈 꿨다니까. 오늘도 악몽 꿨다니까. 추석에 카톡 오는 게 있잖아. <laughs> 이제 추석에 카톡이 하나도 안 왔어요. 진짜 구라 안 치고 추석 때 이거 카카오페이랑 신한은행 이거 단톡방 알림도 안 울리고 좀 심각하거든요. 내 인간관계가 이렇게 잘못됐나? 내 인간관계에 대한 약간 좀 고찰을 했달까? 그러니까 그, 그게 애매한 것 같아. 내가 다가가는 게 맞거든.
어? 이엔에프피 마냥 내가 먼저 다가가야 돼. 내가 그렇게 안 다가가잖아, 사람들한테.
아니에요. 안 나와도 돼요.
그게 있어. 내가 모르는 사람들이랑 처음 만날 때는 내가 먼저 막 깨발랄하게 한단 말이야. 그 우리가 교육을 했었어. 공무원 교육도 하고 그 대학생들 교육도 했단 말이야. 하면 사람들이 모이잖아, 이십 명씩. 내가 진행자잖아. 그러니까 내가 사람들 한 명씩 한 명씩 다 다가가가지고 막 어, 반가워요. 뭐, 뭐 어디서 왔어요? 뭐 무슨 과예요? 엄청 막 깨발랄하게 했단 말이야. 그래서 팀장님도 나한테 그 말했어. 야, 병현아, 야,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우리들한테도 그렇게 해봐라. 어?
전, 전면 그냥 젊은 젊은 애들한테만 그렇게 하는 거.
항상 그래요. 사람은 사람에게 관심이 없다는 건 맞는 말이지만 가끔씩 그게 어, 좀 공허하게 다가올 때가 많아요.
어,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내가 매력적인 사람이 돼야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사람이 다가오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는데,
그러면 살 빼서 몸짱이 약간 되시죠.
그건 그게 중... 정우 씨, 정우 씨가 말하잖아요, 항상 몸이 중요한 게 아니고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laughs> 어?
아, 맞아요.
참 가끔씩 그런 생각이 들어서 뭐가 중요한 걸까? 그냥 성격인 것 같아. 깨발랄한 성격 있잖아. 막 말 많이 하고 좀 활발하고 긍정적 에너지. 그러니까 내가 그걸 느꼈, 막 내가 그래서 그걸 느꼈어. 포항 갔을 때 조카가 있잖아. 애기를 대하듯이 사람을 대해야 되는구나. 애기들한테 좀 오버하면서 와 막 해줘야 좋아하거든.
근데 그런 거 존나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다가오는 거 싫어하는 사람.
그러니까 내가 가만히 이렇게 무뚝뚝하게 처음에는 조카를 그렇게 대했다고. 조카가 날 피한다고 막 저리 가고 막 날 밀어. 진짜 밀어 막 날 밀어. 어? 내가 좀 어, 깨발랄하게 안 하니까. 깨발랄하게 하니까 좀 웃더라고. 그렇게 해야 하는구나. 그나마 지금 고등학교 때 지금 저희 만나고 있는 지금 친구들은 옛날부터 이게 친근감 쌓아져 왔으니까 무뚝뚝하게 가만히 침착하게 해도 그게 괜찮은 거잖아요.
근데
근데 만약 정훈 씨가 아예 모르는 대학교 동기가 있는데 걔가 걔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정훈 씨한테 먼저 다가가지도 않으면 정훈 씨도 당연히 그 사람에 대해서 아무런 감정도 못 느끼잖아요.
병현 씨한테처럼 못하죠. 어, 더 먼저 말 안 해요.
먼저 다가와야 결국에 호감이 생기잖아요. 그걸 느꼈다.
그 병현 씨는 지금 나를 바라봐줘요 이런 느낌이에요. 조지 그런 느낌이에요.
아니 그게 그게 <laughs> 결국에 아무 아무런 연락이 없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결국에 그 사람들이랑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카톡밖에 없으니까 뭐라도 뭐라도 계속 보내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네. 근데 근데 솔직히 도청에서도 찾기 힘들어요. 홍성은 더 힘들고. 결국에 병현 씨는 팽이에요. 팽당한 남자. 근데 사람들은 궁금해할 거야. 병현이가 이 방 언제 나가지? 이런 거.
왜냐면은 저희 소방학교도 한 명이 도중에 부상을 입고 나갔어요. 사람들이 그 사람 기억 못해요. 얼굴도 기억 안 난대요. 너가 그만뒀어.
그만해.
응? 너를 굳이 더 이상 만날 필요가 있을까?
굳이 내가 먼저 이 인연을 끊어낼 필요는 없다는 거죠.
아니요.
왜 제 인간관계를 파토내려고 하세요, 도대체. <laughs> 너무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 그냥 자연스럽게.
여기 그 부상당했어서 중간에 나간 사람?
와, 근데 이런 곳에서 곰 만나면 어떡하냐? 레알 곰 한 마리 나타날 것 같은데? 여기 일대가 다 숲이잖아. 네, 저희는 지금 자살의 숲에 왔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 이 표지판이. 곰 조심하세요 그런 게 아닐까? 이 일대가 그 아오키가하라 수해인가? 해가지고 진짜 여기 완전히 다 지금 이 영상이 안 남기는데 숲, 나무에 이끼가 끼어져 있을 정도로 되게 오래된 숲이라는 게 느껴지거든요. 후지산 바로 근처여가지고 막 여기서 막 곰도 막 많이 나타나고 막 그랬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저희 어디로 가야 될까요? 오른쪽인가 왼쪽인가요? 정원 씨가 가고 싶은 대로 그럼 갑시다.
좌우 먼저 갑시다. 자.
그날 우리는 그 선택을 하지 말았어야 했다. 왼쪽이 아닌 오른쪽 길을 선택했더라면.
딱 이게 코너를 돌자마자 회색 곰이 나타나네요.
아, 회색곰은 없고 여기 거의 검은 반달가슴곰 아닌가요? 아니 근데 영상이 안 담겨. 이 자연의 험함이 담기지 않아.
혹성 탈출 침팬지들이 여기 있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laughs>
우리 노예로 잡아가.
아, 혹성 탈출이요? 그거 아세요? 그 엠비티아이 N이랑 S의 망상 차이. N의 망상은 정호 씨가 <laughs> 말씀하신 이루어질 수 없는 상상까지 하는 거고요.
네.
S, 저 같은 S의 상상은 일어날 수 있는 일을 상상하는 거죠. 정훈 씨 N 맞으시죠?
S인데요?
길을 잃었다. 딴딴딴 딴딴. 와, 후지산 봐. 와, 아니 이런 풍경을 여기서 보네.
자, 이렇게 일본 여행이 지금 다 끝났습니다. 영 원에서 십억까지 시즌 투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현재 제 총 자산은 한 팔천, 팔천 한 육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팔천육백 중후반. 그동안 또 시장이 또 많이 또 하락을 했는데, 네, 다, 다행히 여기 예, 대응을 좀 해가지고 매매를 좀 하면서 그 손해를 좀 메꿨다. 그래서 일단은 그 채권, 미국 채권으로 지금 투자를 하고 있고, 티엠에프를 들어갔어요. 제가 지금 평단가 세계 랭커급이거든요. 자, 그리고 제가 공무원을 그만뒀습니다. 네, 공무원을 그만뒀어요.
사실 또 공무원 월급이 막 적다고 하잖아요. 사실 공무원 월급이 적은 편도 아닙니다. 지금 사실상 세후, 세후 기준으로 따져보면은 진짜 뭐 떡값 받지, 성과급 받지, 출장비, 초과근무수당 그런 거 다 포함하면은 진짜 한 달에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타갑니다. 세후. 구급 일 호봉 기준으로도. 근데 왜 그만뒀냐? 공무원이란 직업이 물론 다른 장점들도 되게 많아요. 장점이 되게 많은 직업인데 내 이상은 여기 있는데 나는 피라미드 제일 바닥에 있으니까 이 상태가 지속된다고 해도 이 내 생활이 전혀 나아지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공무원이라는 직업은 내 부모님이 다 고위 공무원이시거나 아니면 집에 진짜 내가 돈이 많거나 진짜 명함용 직업으로 선택을 하거나 그런 게 아닌 이상은 이제 공무원이란 직업 자체가 약간 명예용 직업, 직업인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또 큰 명예도 아니긴 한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조건 자수성가를 해야 이제 결혼도 하고 집도 살 수 있기 때문에 공무원을 해서는 네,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뭐 이짓 저짓 하고 있긴 하는 건데 그래요. 그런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공무원을 그만둔 것 같습니다. 나에게 맞지 않은 옷을 입은 느낌이랄까? 아무튼 영원에서 십오까지 시즌 투 공무원 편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시즌 쓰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